감정에 기반한다는 걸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첫 번째 사회적 social proof의 힘이라는 거는 사람들은 판매량을 강조한 제품들을 선호를 해요. 뭐 베스트셀러 제품이라든가 인기 상품, 뭐 고객 리뷰. 그래서 질문자의 아니면 성공 사례들, 실제 사용자의 스토리와 성공 사례, 이 첫 번째 사회적 증거의 힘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그 선택을 고려해서 나도 결정을 내린다. 사회적 증거의 힘. 두 번째는 희소성이나 긴급성이에요. 예를 들어서 쇼핑몰, 홈쇼핑 같은 데 이게 많이 하죠. 한정 수량, 시간 제한, 뭐 독점적 접근, 높은 수요. 현재 몇 명이 보고 있습니다. 빠르게 품절되고 있고요. 지금 100명 한정이에요. 선착순 한정. 뭐 그리고 시간 제한, 뭐 오늘까지 뭐 이게 있습니다. 24시간 특가예요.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독점적 접근 여러 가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권위, 신뢰. 일반적으로 모든 소비는 수요, 신뢰, 관계, 확신이거든요. 그래서 권위와 신뢰가 좀 중요하다. 뭐 전문가의 인증, 인증마크, 뭐 건강기능식품이면 GMP 시설, 뭐 HACCP 인증, 뭐 전문가의 뭐 9명이 추천하는 치과 의사가 추천하는 제품, 뭐 약사들이 추천하는 제품, 의사들이 추천하는 제품, 뭐 이런 게 중요하죠. 그리고 권위 있는 뭐 외국의, 미국의 유명한 대학원, 뭐 스탠포드 대학원의 뭐 연구원이 추천하는 뭐 데이터 기반의 임상시험, 뭐 이렇게 임상시험 95%가 대다수 했을 때 뭐 탈모가 예방되는 샴푸다, 뭐 그런 부분, 상호성의 원리, 그러니까 무료 샘플링 뭐 이런 부분. 그래서 요즘에 체리 필터라고 해서 무료로 해가지고 무료만 싹 해가지고 하는, 뭐 무료 시식만 싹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이제 트렌드라고 얘기합니다. 유용한 정보 콘텐츠, 이북 가이드, 예상치 못한 선물, 개인 단위 서비스는 특별한 대우, 이게 상호성의 원리이죠. 주고받는다. 그리고 감정적인 연결, emotion connecting이라고 해서 소비를 실제적으로